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일본어 글자를 본격적으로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과 히라가나 가타카나. 오늘의 학습 목표는 일본어의 종류를 이해할 수 있다. 두 번째, 일본어를 발음하고 히라가나를 읽을 수 있다. 세 번째, 오십음도와 행과 단에 대하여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자, 일본어 문자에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자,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첫째, 히라가나. 히라가나는 한자의 초서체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일본에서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기본적인 문자입니다. 자, 여기에서 히라가나가 어디에 사용한다고요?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기본적인 문자이다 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가타카나. 자, 가타카나는 어떠한 것을 가타카나라고 할까요? 가타카나는 한자의 획의 일부를 차용하여 만든 문자로 주로 외래어나 의성어, 의태어를 표기하거나 문장 속에서 강조할 필요가 있는 부분 등에 사용합니다. 여러분, 가타카나를 모르면 여행이 안 돼요. 이 가타카나는 간판이라든지 음식 곳곳에 가타카나로 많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여행할 때는 가타카나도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는 한자입니다. 한자는 우리나라보다 많이 사용하므로 그때그때 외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일본어의 문자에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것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과서 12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교과서 12쪽을 보면 청음이 나와 있어요. 청음. 자, 청음이란 오십음도에서 응을 제외한 45개의 글자의 발음을 말합니다. 즉, 그렇다면 일본의 글자는 몇 글자일까요? 네, 45개가 아니라 46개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글자 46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보니 어때요? 옆으로 아, 이, 우, 에, 오 5글자씩. 그 다음에 밑으로 가면 아, 카, 사, 타, 나, 하, 마, 야, 라, 와. 다음에 받침으로 쓰이는 응 해서 10개의 글자, 10개의 칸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자, 이것을 그러면 잘 듣고 정확하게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い、う、え、お、あ、い、う、え、お。
あう、家、
か、き、く、け、こ、か、き、く、け、こ。
顔、声、
さ、し、す、せ、そ、さ、し、す、せ、そ。
すし、席、
た、ち、つ、て、と、た、ち、つ、て、と。
1、机、
な、に、ぬ、ね、の、な、に、ぬ、ね、の。
犬、猫、
は、ひ、ふ、へ、ほ、は、ひ、ふ、へ、ほ。
花、人、
ま、み、む、め、も、ま、み、む、め、も。
雨、着物、
や、ゆ、よ、や、ゆ、よ。
山、雪、
ら、り、る、れ、ろ、ら、り、る、れ、ろ。
桜、車、
わ、お、ん、わ、お、ん。
私、日本。
자, 여러분 다 잘 들으셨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행부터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우, 에, 오. 일본어의 모음으로 우리말의 아, 이, 우, 에, 오와 비슷하나 우는 입을 너무 둥글게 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한번 발음해 볼까요? 아, 이, 우, 에, 오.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카행으로 가겠습니다. 카행은 카, 키, 쿠, 케, 코. 자음 K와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내며 첫 음에 오는 K는 너무 강하게 발음하지 않습니다. 자, 조음에 주의하면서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 키, 쿠, 케, 코. 다음은 사행입니다. 사, 시, 스, 세, 소. 자음 S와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내며 특히 여기에서는 스, 사, 시, 스, 스 발음을 우리말의 스에 가깝게 발음합니다. 다음은 타행이 됩니다. 타행의 타, 지, 즈, 테, 토. 자음 T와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내는데 타, 티, 투, 테, 토가 아니라 발음 타, 지, 즈, 테, 토로 발음한다는 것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나행입니다. 나, 니, 누, 네, 노. 자음 N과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냅니다. 자, 다시 한번 나, 니, 누, 네, 노. 다음은 하행에 대해 발음하겠습니다. 하, 히, 후, 해, 호. 자음 H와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내며 후는 우리말의 후와 같이 입술을 둥글게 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하, 히, 후, 해, 호. 다음은 마행에 대해서 발음하겠습니다. 마, 미, 무, 메, 모. 자음 M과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내는 것으로 발음 다시 하겠습니다. 마, 미, 무, 메, 모. 다음은 야행입니다. 야, 유, 요.
다른 데는 다섯 글자인데 이 행만 세 글자입니다. 야, 유, 요. 와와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내며 일본어의 반모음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이, 에는 모음에 처음에 발음했던 아, 이, 우, 에, 오의 이와 에가 대신하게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가고 있는데요. 라행을 보겠습니다. 라, 리, 루, 레, 로. 자음 R과 모음을 결합하여 나타내며 영어처럼 혀를 굴리지 않습니다. 라, 리, 루, 레, 로. 자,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와행의 와, 오, 오, 오는 여러분 모음에서 발음했던 아, 이, 우, 에, 오의 오와 발음이 같죠. 그러나 이 오는 조사로만 쓰인답니다. 우리나라의 뭐뭇을, 뭐뭐를 이라고 하는 조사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에 응. 응은 우리말의 받침 역할을 하는 글자로 단어의 처음에 올 수는 없고 뒤에 오는 자음에 따라 여러 가지로 발음이 됩니다. 반드시 한 박자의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오십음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어의 오십음도란 일본의 가나 문자를 발음 체계에 따라 기본 청음을 5개의 단과 10개의 행으로 배열해 놓은 도표를 오십음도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십음도가 뭐라고요? 자, 잘 쓰여져 있죠? 5개의 단 그리고 10개의 행으로 배열해 놓은 도표를 말합니다. 제가 발음을 할 때 행으로 말을 했었잖아요. 아행, 카행, 사행. 그러한 것이 몇 개의 행이 있었던 거죠? 10개의 행으로 배열해 놓았던 것이 되겠습니다. 자, 표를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옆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옆으로 가는 것, 아, 이, 우, 에, 오를 뭐라 했죠? 네, 행이라고 했습니다. 행. 행은 어떠한 것이 있냐면 같은 자음을 가진 문자이며 맨 앞 글자 이름을 따 아행. 아행은 아, 이, 우, 에, 오. 카행은 가, 키, 크, 게, 코. 사행은 사, 시, 스, 세, 소. 타행은 타, 찌, 츠, 테, 토. 나행은 나, 니, 누, 네, 노.
하행은 하히후헤호, 마행은 마미무메모, 야행은 야, 유, 요, 라행은 라리루레로, 와행은 와, 오. 이렇게 10개의 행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세로로 가는 것 또한 있겠죠? 자, 세로로 가는 것을 무엇이라 합니까? 네, 단이라고 합니다. 즉, 단이라 한다면 같은 모음을 가진 문자이며 맨 앞 글자의 이름을 따서 아단, 즉 아카사타나 하마야라와 아단이고요. 이단은 이키시치니 히미리, 우단은 우쿠스츠누 후무유루, 에단은 에케세테네 헤메레, 오단은 오코소토노 호모요로오. 이것을 5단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5단은 몇 가지가 있는 거죠? 5개의 단은 5개죠. 아단, 2단, 우단, 에단, 5단. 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 행은 10개의 행으로 아카사타나 하마야라와를 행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듣기만 하면 잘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과서에다 표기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배웠던 오십음도 행, 단 또 한 가지 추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필기구를 준비를 했다면 교과서에 써주도록 하세요. 아까 말한 아, 이, 우, 에, 오, 이 아행은 즉 무엇에 해당하죠? 일본어로 모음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모음. 네, 아, 이, 우, 에, 오가 모음이면 다음에 또한 반모음이 있겠죠? 자, 반모음은 어떠한 것이 될까요? 여러분, 가키쿠케코, 사시스세소, 다치츠테토 했는데 그러한 발음들은 자음이죠. 네, 반모음은 여러분들도 짐작은 가겠지만 야행의 야, 유, 요. 또 하나는 네, 맞아요. 와. 네, 이렇게 해서 반모음은 몇 글자입니까? 네 글자. 네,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발음했던 오, 이 오는 아, 이, 우, 에, 오의 모음의 오와 같지만 이 오는 어디에만 쓰인다? 조사로만 쓰인다. 뜻은 우리나라의 을, 를에 해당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중요한 겁니다. 받침에 해당하는 응. 여러분들 응이 응이 아닙니다. 공부하게 되면 굉장히 어려워요. 자, 응은 받침에 해당하는데요. 여러 가지의 발음이 나며 한 박의 길이가 있다라는 것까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 이것을 복습하기 위해서 히라가나 아, 이, 우, 에, 오를 노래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きくけこさしすせそたちつてとなにぬねのあひうへほまみむめもやゆよらりるれろわん。きくけこさしすせそたちつてとなにぬねのあひうへほまみむめもやゆよらりるれろわん。
여러분 잘 들으셨죠? 이왕 듣는 거 율동을 하면서 외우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매번 하는 것처럼 이번 시간에도 배운 내용을 성장일지에 기록해 주시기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